후천성 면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후천성 면역은 세 가지 단계에 걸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인식 단계는 몸으로 항원이 들어온 거를 몸이 인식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활성화 단계는 침입자와 싸우는 세포와 분자를 동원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 효과기는 침입자를 파괴하는 단계입니다. 후천성 면역은 체액성 면역 반응과 세포성 면역 반응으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체액성 면역 반응은 B세포에 관련된 반응이고, 세포성 면역 반응은 세포 독성 T세포, TC와 관련된 반응입니다. 그럼 먼저 체액성 면역 반응을 후천성 면역 반응 단계에 맞춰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몸에 들어온 항원은 B세포와 결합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항원을 인식하게 됩니다. 항원과 결합한 B세포는 항원을 직접적으로 분해합니다. 분해를 통해서 나온 항원 조각을 B세포의 표면에 제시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제시된 항원 조각을 보고 TH라는 도움 T세포가 결합을 하게 돼서 B세포의 클론을 형성하게 됩니다. 다음 B세포를 통해서 만들어진 항체는 항원과 항원항체 반응을 일으켜 항원을 불활성화시키고 파괴합니다. 이렇게 해서 체액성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다음 세포성 면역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몸에 들어온 항원은 항원 제시 세포로 삽입이 됩니다. 항원 제시 세포는 면역계가 인식하는 항원의 특정 부위인 항원 결정 부위, 즉 에피토프라는 거를 갖고 있습니다. 그거를 보고 도움 T세포가 인식을 해서 결합을 합니다. 이 도움 T세포는 세포 독성 T세포인 TC의 세포 분열을 자극해서 이것의 클론을 형성합니다. 이렇게 형성된 TC세포는 항원세포와 결합을 해서 직접적으로 항원을 파괴합니다. 이렇게 해서 세포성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